안녕하세요, 벨로퍼 최 실장입니다. 다혼 미니 349 제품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다혼사에서 나온 제품이라고 말씀드렸고 가격이 착해졌습니다. 원래 다혼은 첼로가 수입사였습니다. 그런데 사바 자전거로 수입사가 바뀌고 나서 가격이 많이 할인됐습니다. 이 제품 비슷한 제품이 작년에 K3 플러스라고 105만원이었습니다. 다를 수도 있는데 100만원이 넘어갔어요. 근데 지금 이 제품은 80만원입니다. 거의 한 20만원 훨씬 저렴해진 제품으로 가성비 좋게 만나볼 수 있게 돼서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어떤 부분이 좋은지, 왜 사람들이 많이 찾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핸들바는 알루미늄 핸들바에 일자 핸들바로 주행하기 편한 제품이 장착됐고, 브레이크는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기아는 9단입니다. 9단 원터치 레바 9단, 다혼 변속기 9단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눈금 게이지가 보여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레바가 하나 있죠. 레바가 뭐냐면은 레바 이렇게 올리고 위에 아래 각도 조절해 가지고 편하게 해서 딱 위치 잡을 수 있는 레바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높낮이 조절 레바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빨간 점이 있어요. 빨간 점이 뭐냐면은 접었을 때 이렇게 위치해 가지고 접으면은 된다. 이따 한번 접는 방법 바로 보여드릴게요. 브레이크는 디스크 브레이크 기계식인데 140mm 로터, 좀 작은 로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자전거는 160mm 로터를 사용합니다. 캘리퍼라고 하는 부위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건 독특하게 앞에 들어가 있네요. 포크는 알루미늄 포크 들어가 있고 프레임도 경량 알루미늄입니다. 지금 앞바퀴 보니까 스포크가 듬성듬성 빠져 있죠. 경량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좀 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장력은 다 조절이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랭크 쪽 같이 보시면은 크랭크가 엄청 커요. 55T예요. 55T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잡히실 수 있는데, 보통 일반 로드 자전거 스피드를 가장 많이 내는 제품이 로드 자전거인데 50T를 많이 씁니다. 좀 큰 거 쓰시는 분들이 52T, 이거는 무려 55T. 그래서 엄청 스피드를 빠르게 낼 수 있다는 겁니다. 크랭크 카바가 알루미늄이라 충격에도 강하고 잘 부러지지 않고, 저렴한 제품들은 이런 크랭크 카바를 플라스틱을 많이 쓰죠. 그래서 충격에 약해서 충격을 받으면 부러지거나 그래서 탈거해 버리는데, 이 제품은 알루미늄 크랭크 가이드를 써서 튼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페달은 접이식, 이렇게 눌러서 올리고 눌러서 내리고 이렇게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크랭크 셋이 여기 쉴드 베어링이 들어가서 페달링 할 때 부드럽게 페달링 할 수 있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Sprocket은 이제 9단 11에 28T라 아마 언덕 올라가실 때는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크랭크가 크기 때문에 스피드는 빠르게 내실 수 있다. 거의 로드급으로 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뒷변속기는 다운사에서 나온 뒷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휠셋 돌아가는 라쳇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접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접는 방법은 우선 안장을 최대한 내리세요. 안장을 최대한 내리시고, 이 제품은 스탠드가 없습니다. 스탠드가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해서 먼저 핸들을 먼저 접습니다. 핸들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빨간색 쪽으로 위치시키고 핸들을 레버 위에 올리고 낮춘 다음에 고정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시면은 여기 올리고 레버 바깥으로 해서 딱 이렇게 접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달을 한 11시나 1시 이쯤에 놓으시고, 그 다음에 중간에 프레임을 딱 접어주시면 여기 보시면 자석이 접히죠. 이렇게 되면은 딱 됩니다. 접어서 이렇게 들어도 자성이 좀 세기 때문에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하철이나 버스 연계해서 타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들어서 타셔도 됩니다. 네, 지금까지 미니 349 세부적으로 어떤 부분에 어떤 부품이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한 가지 설명드릴 게 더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밑에 케이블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델텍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런 미니벨로는 이렇게 일자로만 돼 있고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서 하중이나 충격에 약합니다. 근데 이 제품은 다운사에서 특허를 낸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델텍 케이블이라고 하중과 충격을 분산시키기 위해 장착된 제품입니다. 어떻게 쓰냐? 이게 케이블로 되어 있는데 접었을 때는 접혀지고, 일반 자전거는 그 마름모꼴이잖아요. 그래서 down tube의 기능을 이 델텍 케이블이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니 349에 대해 설명드렸고, 이 제품 무게는 10.33kg 경량 자전거고 가격은 80만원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16인치 사이즈 아담한 사이즈죠. 접어서 이제 자동차, 지하철에 휴대하기도 좋고 일반적으로 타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이제 출퇴근용이나 이동용, 마실용, 가볍게 타는 용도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브 자전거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이런 가성비 좋은 제품 꾸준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